간짜장 밥이 먹고 싶던 햄스터 씨 뭐야? 곰팡이 뭐야 이거? 자, 오늘 제가 만들어볼 것은 볶음짬뽕.
햄스터로코.
기름 넣고 고기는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. 살짝 볶다가 불슈? 안되네. 거의 다 익었다 싶을 때쯤 양파를 넣어줍니다. 낙태펀치! 제왕절개! 이러니까 남자들만 보지. 휘끼 휘끼. 그리고 저번에 먹다 남은 청양고추를 넣어줍니다. 이 녀석 고추 두 개가 한 번에 다 들어갈까? 오래 볶아서 말랐다면 물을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를 이렇게 늦게 넣는 거는 진짜 금방 탑니다. 아까 불쇼를 못했기 때문에 화유를 넣어줍니다. 불맛 진짜 잘 납니다. 여러분 주둥이에 쑥 들어간 줄 알 겁니다. 바다맛 조미료, 물엿. 물엿 원래 안 들어가요. 제 단 거 좋아해서 넣는 거예요. 자, 이제 면을 삶아줍니다. 여러분들 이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채널이 커집니다.
존나 맛있다.